스승님, 이사주 무계합화가 안 되는 거죠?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. 지금 일간이 큰 땅이 무토잖아요. 시간의 계수와 무계합화를 안 하냐는 거잖아요. 이 질문이. 그렇죠? 예. 제 대답은 하지 않습니다. 합니다. 일단 시간 계수는 시지의 강력한 큰물 해수, 즉 계수의 큰형님이 계십니다. 그래서 멋지게 물기둥을 세워서 그늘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지에 또 신금, 큰 수의 신금이 있어요. 금생수를 합니다. 특히 신금 안에 임수까지 있어요. 일간 무토는 일지 신금을 토생금을 해주고요. 그러니 시간의 계수는 전혀 무계합화를 할 이유가 없는 상태입니다. 즉 무계합화 성립이 안 됩니다.